잡초. 안녕하세요, 로나티비의 러나코입니다. 자자, 로나 여러분들 주목해주세요. 어? 집중 좀 하라고 이 바이러스들아. 어? 말 더럽게 안 듣네. 이, 네. 지금 어? 인간이 우리를 막을 전략으로 어? 아니 그 방역수칙이라는 녀석을 들이댔는데 어? 우리는 감염수칙으로 맞서야 합니다. 예? 어? 하나도 안 들어. 그럼 볼 바이러스만 보세요. 예? 특별히 제작한 영상입니다. 어. 그럼 시작.
안녕하세요, 코로나 여러분들. 현장에 나와 있는 특파원 러나입니다. 예. 저기 제 뒤에 보이는 저 허옇고 못생긴 얼굴을 가릴 때 개꿀인 저 도구가 바로 마스크라는 녀석입니다. 예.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군에게 가장 막대한 피해를 끼친 무기로 엄청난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우, 단단한 거 봐. 얼마나 대단한 방어력을 가졌는지 제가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예? 아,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가자. 흥, 다시 가자. 야, 한 더 가자. 홉, 마지막으로 가자. 홉, 찐막 가자. 가자.
어, 이, 이러다가 어, 꽤 각인데. 어, 꽤 로나에게 애도를. 음. 자, 그럼 로나 여러분들을 위해 교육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게 바로 일반 마스크 필터입니다. 응? 집중 안 하냐? 어? 어, 진짜 너네들도 집중 좀 해. 어, 놀지만 말고. 어? 자, 이쪽을 보시면 구멍이 아주 송송이죠? 에? 인증 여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디 있더라? 음. 노인증 마스크입니다. 에? 자, 제 뒤를 한번 보십시오. 로나들이 마구 드나들죠? <laughs> 이렇게 생긴 일반 마스크는 걱정 일도 하지 마시고, 응? 통과하시면 됩니다. 아하, 쑥스럽냐? 너도 한번 통과해봐. 멀뚱멀뚱 쳐다만 보네. 음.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하. 야, 비켜 비켜. 어? 자, 완전 쉽죠? 음. 쫄지 말고 들이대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걱정 말고 침투하세요. 음. 듣고들 있니? 음. 자, 제군들. 하지만 우리가 진짜 경계해야 하는 녀석은, 아이, 듣고 있니? 어? 집중해. Listen up. 야, 너 딴 생각하고 있지? 어? 어, 집중하라고 이 바이러스들아. 어? 자, 여러분들 이 마스크 필터를 보십시오. 어? 통로의 사이즈가 아주 조그맙니다. 예.
아니 저길 봐야지 왜 여길 봐. 어딜 봐. 이쪽 보라고. 이쪽. 그래 그쪽. 응? 아니 뒤를 보라고 뒤를. 아 답답해. 싫다고? 관심 없다고? 응 진짜. 자, 이 필터는 입구가 너무 작아서 우리 로나들이 통과하기가 너무 빡십니다. 에. 잘 보세요. 들여보내줘. 응? 들어가고파. 역시 방어력 구구구구구구구구. 응? 뭘 봐? 응? 자식이 말이야. 자, 이 정도 사이즈면 공기랑 이산화탄소 같은 쪼꼬미들이나 통과하겠는데요. 어? 다이어트 하자 얘들아. 자, 이 무적의 마스크가 바로 어, 어디 보자. 응, 인증 마스크입니다. 방어력 구구구구라는 표시죠. 어? 로나 여러분들, 이 마스크가 보일 시 포기하고 다른 숙주를 공략하세요. 아니 쉬운 길을 놔두고 굳이 어려운 길을 택하지 마십시오. 예? 듣고 있니? 잔소리 그만하라고? 음, 굳이 어려운 길을 택하겠다 하는 관종 바이러스 여러분께 필요한 전략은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마스크에 달라붙어 있으세요. 에? 인간들은 마스크를 답답해가지고 금방 벗습니다. 에? 그때 쏙 하고 들어가세요. 그럼 이 몸은 이제 님 거입니다. 아, 손에 붙어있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인간은 수시로 얼굴을 자주 만지거든요. 그때 기관지로 쏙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손 씻으면 어떡해요? 에?
님 인생은 거기서 게임 종료입니다. 에? 꽥. 아시겠어요 꼬마 친구? 궁금한 거 있으면 뭐든 물어봐요. 질문은 좋은 겁니다. 구이구이. 뭐요 이 돼지꼴레라는. 응? 저리가 인간을 넘보지 마 이 자식아. 저건 또 뭐야? 응? 조류 독감도 있네. 응? 자 여러분들, 세상은 온갖 바이러스와 세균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이제 인간을 접수하고 행복한 라이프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는 손을 공략하도록 하지요. 음, 음, 여기에 올라타 있어요. 띵. 아하, 이 몸은 이제 내 거. 아. 야, 좁아. 내 자리야. 어? 뭐, 뭐라고? 뭐, 뭐? 끔찍한 소리 하지 마. 어? 말이 씨가 된다. 어?
어우, 퇴근 개꿀띠. 어우, 마스크 답답해. 벗어 제끼고. 호호. 여러분들 집에 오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에? 바로 화장실에 일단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아시죠?
자, 물을 틀어 제끼고, 자, 손을 넣고 마구 비벼줍니다. 에? 좌우로 막 과하게 흔들어줘요. 에? 자, 헹굴 때도 과하게 털어줍니다. 에? 이래야 세균들이 다 날아갑니다. 앙, 깨끗해. 개꿀띠.
이? 여, 여기가 어디지? 이? 야, 말이 씨가 됐잖아. 어? 이? 여, 여러분들 지금 아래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에? 아, 이거 제가 뒷걸음질 치는 게 아니에요. 어? 어딘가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배, 배수구인가? 어, 안 돼! 안 돼! 아직 하고 싶은 게 많이 있었는데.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어. 자, 로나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까? 손에 붙어 있으면은 저렇게 될 수가 있어요. 에? 저는 마스크에 꼭 붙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 몸을 접수한 다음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어요. 아하하. 아, 그리고 깜빡한 게 있는데 제가 교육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에? 일로 오시죠. 제 뒤에 있는 이 마스크 보입니까? 어? 아주 구멍이 횡횡 뚫려 있죠? 응? 아주 그냥 여기서 뛰놀아도 됩니다. 에? 횡하게 뚫려 있습니다. 어? 이 마스크는 바로 패션 마스크입니다, 여러분들. 무늬만 마스크지 방어력이 거의 영 점 일밖에 안 되는 녀석입니다. 에. 이런 마스크는 발견 즉시 달려들어서 입주하시면 됩니다. 에. 완전 개꿀팁이죠, 여러분들. 응? 그럼 오늘도 무사히 생존하시기를 바랍니다. 에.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밖에서 놀다가 들어왔을 땐 앙 손 씻기. 코로나 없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코로나 시리즈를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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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좋은 것. 음.